애플이 천억 원을 투자해 제작하고 스타 배우 이민호가 꽃보다 남자 이후 십삼 년 만에 오디션을 본 작품. 올해 최고의 한국 드라마라는 외신의 칭찬이 자자한 이 작품엔 어떤 힘이 있는 걸까요? 요즘 가장 잘 나가는 작가라고 할 수 있는 파친코의 이민진 작가. 처음부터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건 아닙니다. 첫 소설 백만장자를 위한 공짜 음식은 십일 년간의 집필 끝에 빛을 봤으니까요. 스물다섯 살 로펌 변호사 생활을 관두고 글을 쓰기로 결심한 그는 원고를 여러 문예지에 보냈지만 퇴짜만 맞기 일쑤였죠. 스스로 재능이 없다고 확신했으나 닥치는 대로 글쓰기 수업에 참여하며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이뤄진 에이전트와의 만남을 계기로 하게 된 출판, 호평을 받으며 작가로서 발을 내딛죠. 그로부터 십 년 뒤인 이천십칠 년 전 세계인의 뜨거운 사랑을 받은 소설 파친코가 출간됩니다. 대학 시절 재일교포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조사해서 초고를 썼지만 일본에 머물며 재일교포들을 만나자 원고가 엉터리란 걸 깨닫게 되는데요. 다시 쓰기로 결심해 인터뷰한 이들만 수천 명, 일제강점기부터 한국 근현대사를 샅샅이 훑으며 사 세대에 걸친 재일교포 이야기를 완성하죠. 차별에 반대하고 부당한 건 아니라고 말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는 주목받지 못하던 한국인의 고통을 알렸습니다. 식민지 역사는 불편한 진실이지만 읽는 이가 이를 통해 나아갈 방향을 고민하고 성장하길 바랬죠. 소설가 생활 이십육 년간 작품은 단 두 개, 문장을 고치고 또 고치는 그는 거북이 소설가지만 집요한 데서 작품의 힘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작가와 독자 사이의 신뢰고 잘못된 정보는 신뢰를 깨뜨리니까요. 그의 차기작은 한국의 학원에 관한 이야기, 아메리칸 학원입니다. 교육 때문에 한국에서 호주로, 엘에이로 떠나는 가족이 등장하죠. 독자와 함께 거대한 학원 시스템의 구조를 살펴보고 싶었다는 그는 호주, 영국, 싱가포르 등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학원 백여 곳을 취재했는데요. 또 십 년이 걸릴지 모르는 일이지만 어떠한 역작이 탄생할지 기대되지 않나요?